안녕하세요. 이월 십육일 굿모닝 뉴송의 이지성입니다. 여러분들은 아주 무모해 보이는 도전을 시도해 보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어, 그러한 도전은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편인가요? 대한민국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무한도전인데요. 그런데 혹시 무한도전의 원래 이름이 무모한 도전이었던 것 혹시 아시나요? 무한도전의 프로토타입으로 시작되었던 무모한 도전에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무모한 도전들을 시도하곤 했었습니다. 황소와의 줄다리기 대결, 그리고 목욕탕 물이 배수구로 빠지는 것보다 더 빨리 퍼내기 등 정말 말도 안 되는 무모한 도전들을, 어, 시도했었고, 그러한 도전들이 시청자들에게 많은 신선한 웃음을 주게 되면서 무한도전이라고 하는 단독 프로그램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한도전의 비하인드 스토리지요. 오늘 본문은 구약시대의 무모한 도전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정도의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과 그리고 그날 요나단과 함께 보초를 서던 한 소년이 적진 블레셋 초소로 몰래 침투해서 들어가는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무모해 보이는 이 도전에 대해서 요나단은 블레셋의 군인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올라가게 됩니다. 구 절을 보면요, 요나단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만약 블레셋 진영의 보초병들이 우리가 너희를 잡으러 갈 테니 거기 꼼짝 말고 서 있어라 라고 하면 올라가지 말고 일로 한번 와봐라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우리 손에 붙이셨다는 징조로 여기고 올라가서 그들을 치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블레셋 진영의 군인들이 말하기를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그리고 요나단과 함께했던 그 소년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자신들의 손에 붙이신 것으로 확신했고, 그리고 블레셋을 공격하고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때의 승리에 대해서 십사 절은 아주 인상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 떨림이 되었더라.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고 또 왕으로 즉위한 이후에 블레셋과 벌이는 이 첫 전투에서 전쟁의 주인공으로 나타나고 또 전쟁을 주도하고 이스라엘이 승리하도록 이끄시는 분이 누구인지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왕으로 추대된 사울도 아니었고 또는 전쟁에 능했던 어떤 군인이나 장군도 아니었습니다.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 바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때로는 무모해 보이고 또 전혀 가능성이 없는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는요, 하나님의 은혜도 동시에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막다른 길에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시고 또 더 나은 상황으로 이끌어지도록 우리를 이끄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 같은 사람은 고난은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숨겨져 있다는 것이지요. 때로는 우리가 고난의 두께로 인해서 절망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길이 없다고 느낄 때에 어, 낙담하지 마시고 길을 내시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싸우시는, 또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우리 뉴송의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이미 승리하신 하나님만 쫓아가는 우리 뉴송의 모든 가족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동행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